네, 지금까지 서울대교구 대변인 허영엽 신부의 브리핑 들으셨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와 브리핑 주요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맹현균기자.
네, 서울대교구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정진석 추기경이 마지막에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정진석 추기경은 어제 오후 열 시 십오 분 노환으로 선종했습니다. 서울대교구 대변인 허영엽 신부에 따르면 정 추기경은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 행복하게 사는 것이 하느님의 뜻입니다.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남겼습니다. 정 추기경은 생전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야말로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라는 말을 기회가 될 때마다 남겼는데요. 이 진정한 행복은 나눔이다 라는 것을 유언을 통해 다시 한번 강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울러 정 추기경은 청빈했던 평소 성품처럼 장례는 간소하게 치러달라고 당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허 신부에 따르면 정 추기경은 자신의 장례 비용도 직접 남기겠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허 신부는 장례 절차는 평생을 헌신한 교구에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며 만류했다고 합니다. 허영엽 신부는 이 땅에 행복과 기쁨이 넘치도록 마음 모아 정진석 추기경의 선종을 애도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의 애도 메시지도 나왔죠.
그렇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은 정진석 추기경의 빈소가 마련된 오늘 새벽 영 시 선종 첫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염 추기경은 강론에서 김수환 추기경은 아버지 같은 분이었다면 정진석 추기경은 어머니와 같이 따뜻하고 교회를 위해 어떠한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 분이셨다고 회고했습니다. 또 병실에서 투병하는 모습을 봤는데 고통 속에서도 내색도 안 하시고 하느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모습이 감명 깊었다고 기억했습니다. 그러면서 고통과 이별 없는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하시길 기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장례 일정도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정진석 추기경의 장례는 오 일장으로 치러집니다. 빈소는 서울대교구 주교다 명동 대성당에 마련됐고요. 조문은 세 시간 전인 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시작됐습니다. 조문은 밤 열 시까지 할 수 있고요. 다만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에 따라 방역 수칙을 지킨 채 조문에 참여해야 합니다. 서울대교구는 일체 화환과 조의금은 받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장례가 치러지는 닷새 동안 명동 대성당 꼬스트홀에서는 추모 미사가 봉헌되고요. 어, 명동 대성당에서는 고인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하는 연도가 바쳐집니다. 다만 이 미사와 연도는 참석자가 각 본당별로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허영엽 신부는 공지된 분들이 아니면 참석할 수 없다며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른 것이라 이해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네, 입관은 모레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입관은 모레 삼십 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염수정 추기경 주관으로 이뤄집니다. 정 추기경의 마지막 모습을 가까이서 보길 바라는 신자들은 이 입관 예식 전까지 조문을 해야 합니다. 이어 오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명동 대성당에서 염수정 추기경 주례로 장례미사가 봉헌됩니다. 장례미사 참석 인원은 정부 방역 방침에 따라 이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되고요. 장례미사 후 고인의 유해는 서울대교구 용인 공원묘역 내 성직자 묘역에 안장됩니다. 지금까지 서울대교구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